봄의 마지막 4주차 시작합니다. 업그레이드를 맡겨놨던 도끼가 사용 가능하다고 하고요. 내일은 꽃가루를 조심하라고 하는데 뭐 마스크라도 껴야 될까요? 나와보니 파스닙이 금방 자라있네요. 먼저 블랙캣 물부터 주고 과연 이번엔 금별 파스닙을 완성할 수 있을까요? 아, 아쉽게도 금별 2개밖에 안 나왔네요. 원래 있던 것과 합쳐도 하나가 부족합니다. 일단 자란 작물들도 마저 수확하다가 인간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월요일에는 캘린더를 확인해줘야겠죠? 과연 이번 주에는 무슨 일정이 있을까요? 아주 기대가 됩니다. 수요일에는 봄꽃 무도회, 금요일엔 피에르 생일, 토요일엔 에밀리 생일이 있네요. 이번에도 이 두 사람의 생일은 꼭 챙겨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수확한 것들을 다 팔아주고요. 파스닙 씨앗도 다시 사줍니다. 그리고 지금 봄이 일주일밖에 남지 않아서 지금 심어도 가능한 작물은 감자밖에 없네요. 감자 씨앗만 사줍니다. 마지막이니까 좀 많이, 좀 많이 사줍니다. 밖으로 나와보니 너무 예쁘게 나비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게 봄인가? 봄이어도 일은 해야죠? 업그레이드된 구리도끼를 얻어줍니다. 드디어 나무를 모을 수 있겠어요. 그렇게 길을 가다가 페니를 만났는데 나무 옆에 쭈그려 앉아 있더라고요. 정했습니다. 저의 두 번째 다이아는 이 쭈그려 앉아있는 페니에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좋아할까요? 다행히 좋아해주네요. 호감도가 아직은 1이지만 다행입니다. 하긴 다이아는 누굴 줘도 좋아하겠죠? 오늘은 일찍 집으로 돌아와서 아까 사준 씨앗들을 심어줍니다. 파스닙들아, 제발, 제발 이번엔 끝내자. 금별 나와주라. 그리고 저번에 경품으로 받은 꽃 씨앗도 심어줍니다. 과연 무슨 꽃이 자랄까요? 오늘 도끼도 돌려받았으니 미루던 절임통을 만들어 봅시다. 나무가 많이 부족하니까 나무를 열심히 모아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작업 들어가 봅시다.
이제 절임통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한 두세 개 만들려고 했는데 석탄이 부족했네요. 아쉬운 대로 절임통 하나라도 제작해서 배치해줍니다. 일단 절임통에는 저번에 열심히 모아놓은 세몬베리를 넣어줍니다. 이러면 비싸게 팔 수 있겠죠? 오늘도 어김없이 조자콜라를 낚으며 낚시하다가 월요일은 이렇게 마무리해줍니다. 화창한 화요일 시작해봅시다. 내일 봄꽃무도회에 안 올까봐 굳이 일기예보에서도 알려주고요. 밖으로 나와보니 편지가 와 있는데 루이스 시장님이 다시 한번 편지로도 말해줍니다. 아니, 봄꽃무도회 그게 그리 중요해? 오늘은 아침 농사 루틴 후에 바로 광산으로 출근해줬습니다. 오늘은 과연 몇 층까지 내려갈 수 있을까요? 오늘은 생각보다 사다리가 잘 나옵니다. 운이 좋은가 봐요. 어쩌다 보니 벌써 29층. 그렇게 가볍게 30층까지 내려왔는데 왜 아무것도 없죠? 10층마다 선물 주는 거 아니었나요? 왜 안 줘? 올라가 줍니다. 집으로 돌아올 때 옆을 보니까 뭔 이상한 게 있더라고요. 확인해보니 앵무조개 껍데기를 발견했습니다. 이건 뭐지? 오늘 캔 석탄으로 절임통 하나 더 만들어주고요. 세몬베리도 넣어줍니다. 나중에 들어올 닭들을 위해 마요네즈 기계도 2개 더 만들어서 배치해줍니다. 수액 채취기도 만들 수 있게 됐으니까 얼른 만들어서 나무에 달아주고 옆나무에도 하나 더 달아줍니다. 숯가마도 제작은 가능하니까 일단 한번 만들어보고 뭐 언젠간 유용하게 쓰이겠죠? 이렇게 화창한 화요일도 마무리합니다. 일어나자마자 들리는 소식, 잡초가 퍼져서 농장이 피해를 입었다는데 뭐 문제 있을까요? 오늘도 열심히 작물 수확해줍니다. 얼른 억만장자가 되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작물들은 배송상자에 팔아주고 슬슬 내려가는데 벌써 봄꽃무도회가 시작했다고 합니다. 무도회에 가기 전에 밤사이에 잡초 퍼졌다고 꼽을 먹었잖아요. 일단 예의상 주변을 조금 정리해줍니다.
떠내려온 물건에는 또 상한지 모를 커피가 들어있습니다. 합의 줘야겠다. 자, 그럼 한번 봄꽃 무도회를 즐기러 가볼까요? <laughs> 나랑 춤출 사람 누구야? 입구 들어오자마자 장사하는 피에르가 보이네요. 한번 구경만 해볼까요? 아니, 희귀한 허수아비. 여러분, 희귀한 허수아비를 팝니다. 아니, 여러분, 이 희귀한 허수아비 사야 되는데 돈이 없습니다. 이럴 수가. 아쉽지만 내년을 기약해야겠어요. 저를 갑자기 야라고 부르는 에밀리. 여기서도 연애질하는 엘리엇과 레아. 오늘 춤출 거냐고 비웃는 조디. 봄꽃무도에 알바 없고 배 채우는 셰인. 나랑 같은 생각하는 윌리 아저씨. 춤추기 싫지만 엄마가 시켜서 추는 에비게일. 경치 보는 척 헤일리 감상하는 알렉스. 마니를 좋아하는 말론? 이건 좀 충격인데요? 짝을 찾는 마니. 옆을 봐. 봄이 곧 끝나가서 감상에 젖은 라이너스 씨. 에밀리를 좋아하는 클린트? 아니, 다들 왜 이래? 저도 슬슬 춤출 상대를 찾아야겠죠? 제일 호감도가 높은 셰인? 왜 셰인이죠? 왜 1등이 셰인이죠? 모르겠지만 일단 그 다음 샘과 마루네요. 자존심이 좀 상하지만 셰인한테 한번 춤을 청해보겠습니다. 너 춤출 사람 없지? 너 나랑 춰야 돼, 어차피. 이럴 때 검을 꺼낼까봐 인벤토리를 막아놨나 봅니다. 그래도 쌤은 착하니까 저랑 쳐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내년엔 쳐준다는 거겠죠? <laughs> 마루, 내가 그동안 심부름을 얼마나 해줬는데. 마루 킁킁 마루 쫑근 마루 덥석. <laughs> 아저씨, 낚시나 하시죠? 나 돌아갈래. 나 춤 안 춰. 저 집에 갈래요. 봄꽃무도회 망해라. 펠리컨 마을 망해라. 저 어딨어요? 아니 보호색 때문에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녹슈! 난입해! 여길 망치란 말이야, 녹슈! 기죽지 마. 너 충분히 멋있는 아이야. 저 녀석들 나중에 다 복수해주겠어. 재밌었다. 이제 집에 돌아갈 시간이다. 저 뒤에 점 3개가 제 마음을 대변하고 있죠. 내년에 복수를 벼르며 오늘 하루도 마무리합니다.
축축한 25일 목요일 시작합니다. 블랙캣 좀 쓰다듬어주고 오늘은 비가 와서 물을 안 줘도 되네요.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은 대충 주변을 정리해주다가 닭을 입양하러 가보겠습니다. 마니야, 닭 줘. 오늘은 영업하는 거 맞지? 다행히 마니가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닭을 한번 데려와 볼까요? 오늘도 닭의 이름을 지어줘야겠죠? 사실 이 부분이 제일 오래 걸립니다. 이번엔 이름을 뭐라고 지어줄까요? 여러분, 동물의 숲에 있는 닭 주민 중에 흰색 닭이 있거든요? 건태라고 지어주겠습니다. 자, 한 마리 더. 이번에는 그냥 꽃기호로 할게요. 어디 한번 우리 귀여운 병아리들 좀 보러 가볼까요? 짜잔! 이렇게 닭장에 식구가 늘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뭘 해볼까요? 나무 30조각을 갖다 달라는 로빈의 퀘스트입니다. 아주 쉽죠? 그냥 로빈의 집 앞에 있는 나무들을 다 베어버리면 그만입니다. 로빈, 너가 선택한 거야. <laughs> 아주 쉬운 퀘스트였네요. 로빈, 이거 받아. 그 트리 좀 비켜줄래? 심부름꾼이라는 새 업적을 달성했고요. 로빈 집 앞 나무 캐주고 돈까지 얻으니까 좋은데요. 오늘은 비도 오고 시간도 애매하니까 집 뒤에서 낚시나 하겠습니다. 역시 비 오는 날엔 낚시죠. 아니, 3연속 해초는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마을에 간 번들을 둘러보다가 건축꾸러미를 발견했습니다. 돌과 단단한 나무는 있으니까 그냥 나무만 준비하면 완성할 수 있겠네요. 열심히 모아줍시다. 곧 탈진이고 나무도 충분히 모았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목요일 마무리합니다.
벌써 봄의 마지막 불금입니다. 집 밖으로 나와보니 어사 드미트리우스 씨가 찾아왔습니다. 집 옆에 있는 작은 동굴에서 버섯이나 과일을 채집할 수 있도록 한다는데요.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합니다. 버섯이냐 과일이냐. 엄청 고민하다가 결국 박쥐, 과일로 정했습니다. 왜냐면 과일은 맛있잖아요. 오늘도 미스터 루이스 시장님이 500골드 용돈으로 주셨습니다. 젤리도 꾸준히 생산해주고요. 오늘 드디어 결전의 날입니다. 고품질 파스닙이 과연 완성이 될까요? 10개 중에 하나는 있겠지. 와, 저 진짜 심장 떨렸는데 마지막에 나왔습니다. 아, 진짜 다행이다. 이렇게 드디어 고품질 파스닙 5개를 모았습니다. 다행히 이번 봄에 필요한 것은 다 모을 수 있겠네요. 그리고 어제 모아놓은 건축꾸러미 채울 재료들도 챙겨줍시다. 마을회관에 가기 전에 오늘 피에르 생일이죠? 선물을 뭘 줄까 하다가 뭔가 커피를 좋아할 것 같은 감이 느껴졌습니다. 피에르 씨, 커피 좋아하시죠? 오! 의외로 마음에 들어합니다. 저의 감이 딱 맞아 떨어졌네요. <laughs> 마을회관에 와서 건축꾸러미를 채워줍니다. 꾸러미 완료! 과연 보상은 뭘까요? 하필이면 숯가마를 줍니다. 나 이미 만들었단 말이야. 그리고 보일러실 꾸러미도 열렸네요. 또 일만 늘어났습니다. 그런 김에 광산에 출근했습니다. 30층부터는 동굴 컨셉이 달라졌는데요. 어두컴컴해서 싫네요. 오늘은 운이 좋은지 사다리가 너무 잘 나오는데요. 3시밖에 안 됐는데 벌써 35층에 도달했습니다. 사다리도 바로 나와주니까 이렇게 운이 좋으면 40층까지 뚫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 어두컴컴한 지형에서 나오는 미라 같은 몬스터가 있는데요. 너무 싫습니다. 왠진 모르지만 그냥 싫습니다.
그렇게 39층, 40층까지 내려왔습니다. 와, 초고속으로 뚫었는데요. 드디어 여기는 선물이 있는데요. 새로운 검일까요? 새총. 새총입니다. 왜죠? 무슨 용도로, 무슨 이유로 줬을까요? 조금 실망입니다. 집 가기 전에 모험가 길드에 들렀는데요. 새로운 검도 안 준 김에 그냥 화끈하게 사러 왔습니다. 커틀라스라는 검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 이걸로 바꾸겠습니다. 몬스터 다 죽었어. 집으로 돌아와서 오늘도 남은 시간 동안 낚시를 해줍시다. 다시 한번 느끼지만 해변 농장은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잠들기 직전까지도 낚시를 할 수 있다는. 어차피 농사짓기 편한 지형도 아니니까 나중에 물고기 관련이나 동물 관련 장사를 해야겠어요. 자, 그럼 금요일도 이렇게 마무리해줍니다. 농사 5레벨을 달성해서 전문직을 선택할 수 있게 됐네요. 아까 말했듯이 농사에 좋은 지형은 아니니까 목축업자를 선택하겠습니다. 낚시도 5레벨을 찍었는데요. 당연히 전 어부겠죠? 너무 좋습니다. 봄의 마지막 주말이 시작됐습니다. 오늘도 산뜻한 농사일을 한번 시작해볼까요? 내일이면 작물이 다 자라 수확해 팔아버릴 생각을 하니까 벌써 신이 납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닭장이 좀 좁아 보이네요. 아무래도 식구가 늘어나서 그런 거겠죠? 닭장을 조금 확장해줍시다. 좋아요. 얘들아, 좀만 기다리렴. 넓어졌다. 축하해, 얘들아. 오늘은 에밀리의 생일이니까 굴러다니는 토파즈 하나 챙겨줄게요. 이걸 좋아할까요? 에밀리한테 선물 주러 가는데, 아, 여기 제 미래 애인들이 다 모여있네요. 세바스찬, 페니, 헤일리, 샘. 이래서 선물을 계속 들고 다녀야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에밀리한테 생일 선물을 줘야겠죠? 과연 좋아할까요? 이 토파즈? 안녕, 에밀리. 내가 줄 게 좀 있어서 기다렸어. 이거 받아줄래?
에밀리가 좋아하는 눈치입니다. 호감도도 4나 됐고요. 심지어 에밀리가 사랑하는 선물이라고 하네요. 역시 전 천재입니다. 죄송합니다. 피에르의 상점에 들어왔는데요. 드디어 자수정의 주인이 보입니다. 에비게일, 너 조심해. 좀 있으면 나한테 빠질 거야. 아래 있는 셰인한테도 선물을 줍시다. 셰인은 이미 저한테 푹 빠졌죠? 아니, 얘는 무슨 호감도가 4인데도 이런다고요? 셰인 이중인격이니? 따라가서 길막해줍시다. <laughs> 야, 어디 가냐, 셰인. 삐졌냐? 생각해보니까 알렉스는 뭘 좋아할까요? 운동하니까 뭐 생선 같은 거 좋아하나? 안 좋아하는 듯합니다. 오늘도 시간이 애매하니까 이번엔 집 아래에 있는 낚시 스팟에서 낚시해줍시다. 낭만 미쳤습니다. 이렇게 낚시해주다가 오늘도 마무리해줍니다. 봄의 마지막 날, 벌써 봄도 끝이네요. 나와보니 편지가 와 있는데요. 그냥 별거 아닙니다. 봄의 마지막 날이라 그런지 작물들과 꽃이 잔뜩 자라 있습니다. 너무 아름다운데요. 열심히 수확해줍니다. 꽃들도 자랐는데 튤립이 자랐네요. 아주 귀엽습니다. 자, 이제 봄의 마지막 날이니까 오늘 수확한 작물들이랑 그동안 모아놨던 마요네즈와 젤리, 팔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챙겨줍시다. 아, 너무 기대되는데요. 과연 얼마나 벌 수 있을까요? 8,000원! 너무 좋아요. 부자입니다. 이 정도면 부자 아닌가요? 그동안 열심히 농사일한 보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일요일마다 이상한 마차가 온다고 해서 한번 와봤는데요. 되게 여러 가지를 팔고 있습니다. 일단 희귀한 씨앗? 바로 사주고요. 사탕무 씨앗은 가을 거지만 일단 하나 사봅시다. 내가 지금 돈이 많아서 다행인 줄 알아라. 그리고 이번엔 마을에 간 꾸러미에 채울 것들을 모조리 챙겨줍시다.
봄 한 달 동안 열심히 모은 것들인데요. 드디어 기증할 수 있겠네요. 먼저 봄 작물 꾸러미. 보상으로 성장 촉진제를 받아주고요. 너무 힘들었던 고품질 파스닙, 동물 꾸러미엔 갈색 큰 달걀, 장인 꾸러미엔 젤리, 드디어 게시판 꾸러미도 열렸고요. 대장장이 꾸러미에 구리주개, 지질학자 꾸러미에 땅의 수정. 여기까지가 저의 봄이었습니다. 어떤가요? 나름 많이 모았죠? 오랜만에 윌리네 집 앞에서 낚시 좀 하다가 바로 팔아주고, 비 오는 날 강에서도 낚시를 해주다가 그 힘들었던 메기도 또 잡아주고 집 뒤 해변에서 낚시해줍니다. 오늘은 거의 낚시데이네요. 낚시가 시간 때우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의 봄이 끝이 났는데요. 나름 알차게 산 것 같습니다. 봄 동안 저의 스킬은 이렇게 성장했고요. 관계는 아니 대체 셰인이 왜 1등이야? 왜? 왜 셰인이 1등일까요, 여러분? 일단 어쨌든 산뜻했던 봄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저의 스듀의 봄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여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